요한계시록.
제7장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 명.
초강력 태풍 힌남노가 북상하면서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태풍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부터 전국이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면서 시간당 100mm에 달하는 물폭탄이 쏟아지거나 폭풍 해일이 나타날 것으로 우려됩니다. 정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역대급 세력을 지닌 채 북상하고 있는 태풍 힌남노. 열대저압부를 흡수해 세력을 키우며 몸집이 더 커졌습니다. 강풍 반경 400km 이상으로 한반도를 뒤덮고 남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태풍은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한반도를 향해 빠르게 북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6일인 화요일 새벽 제주도 동쪽 해안을 스치듯 지나 아침에는 통영 부근 경남 해안에 상륙하겠습니다. 이후 경남 남해안을 관통해 울산 부근 동해안으로 빠져나갈 전망입니다. 제주도 먼 남해상에는 이미 태풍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점차 전국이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면서 태풍특보도 제주도와 남해안, 그 밖의 내륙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제주도에 최고 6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고 남해안과 경기 북부, 영서 북부에도 최고 400mm의 많은 비가 내릴 거라고 밝혔습니다. 그 밖에 전국에도 100에서 300mm의 호우가 예상됩니다. 특히 어느 곳이든 시간당 100mm 안팎의 물폭탄이 쏟아질 가능성이 커 침수와 하천 범람 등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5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 중북부, 충남 북부에는 50에서 최대 시간당 100mm 수준의, 그리고 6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50에서 100mm, 곳에 따라 시간당 100mm가 넘는 대단히 강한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바람도 역대 최강급 강풍이 불어닥칠 전망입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에 초속 60m 이상의 기록적인 돌풍이 불겠고 내륙으로도 초속 30m 안팎의 강풍이 예상돼 주변 시설물 점검과 대비도 필요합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은 만조 시각과 태풍이 지나는 시각이 겹치면서 폭풍 해일 피해도 우려됩니다.
5일부터 6일까지 만조 시간대를 중심으로 제주도와 남해안, 울릉도, 독도, 그리고 일부 동해안 일부에서도 폭풍 해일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해상에 최대 10m 이상의 집채만 할 수 있는 그런 물결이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역대 가장 강한 세력을 지닌 태풍이 북상하고 있다며 철저한 대비와 함께 태풍이 한반도를 지나는 동안은 반드시 안전한 곳에 머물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지난 2003년 한반도를 강타한 역대 두 번째로 강한 태풍 매미는 제주도를 거쳐 남해안에 상륙했습니다. 이어 내륙을 관통한 뒤 동해안으로 빠져나갔습니다. 태풍 진로와 인접한 전남과 영남 지방에 큰 피해가 났는데 같은 경남 지역이라도 위치에 따라 차이가 컸습니다. 관측된 바람을 보면 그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진로 오른쪽에 있는 부산에서는 초속 42.7m, 통영에는 초속 43.6m의 폭풍이 기록됐습니다. 반면 진로의 왼쪽에 있는 합천에는 초속 31.9m, 거창에는 초속 27m의 강풍이 불었습니다. 태풍 진로의 오른쪽과 왼쪽의 바람 차이가 초속 10m 이상 벌어진 겁니다. 이 때문에 오른쪽을 위험 반원, 왼쪽을 가항 반원으로 부릅니다. 태풍 진로의 오른쪽은 반시계 방향으로 부는 태풍 자체의 바람과 북위 30도에서 60도 사이에서 나타나는 편서풍이 더해져 바람이 강해집니다. 반면 진로 왼쪽은 태풍 바람과 편서풍이 반대 방향이 되면서 서로 상쇄돼 상대적으로 풍속이 낮아지는 겁니다.
만약 사람이 드넓은 대지나 장애물이 없는 공간에 위치했다고 가정할 경우 남쪽을 바라볼 때 정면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나 좌측을 통해 들어오는 바람이 느껴질 경우 태풍의 위험 반원에 있다고 판단할 수 있으며, 반대로 바람이 나의 뒤쪽에서나 우측을 통해서 들어오는 경우는 태풍의 가항 반원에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일 내 위치가 위험 반원에 든다면 바람과 비 피해 모두를 대비해야 합니다. 시설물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강하는 작업도 꼭 필요합니다. 반면 가항 반원에 속한다면 폭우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YTN 홍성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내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